찬희군 이야기라면 우리 찬희군의 아역.
아.
아역이라는 단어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자료 화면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
와, 대박.
자, 어떤 <laughs> 모습인지 볼까요? 네.
아.
와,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?
야, 야, 정말 뭐,
못하는 여자랑 왜 아니라 뽀뽀하고 있어요?
네.
어린 나이에
아, 제가 보기에는 뭐, 네, 뭐 그럴 수 있죠.
아.
네.
아니 발랑 까졌네요 이 친구.
아니, 아니 원래 놀이터에서 네 시작이에요.
아.
네. 아니 그 가만있어 봐.
아니 근데 저 때 어 일단 저런 이제 씬을 촬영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일단 너무 행복했는데.
네. 음.
행복했다고요?
아, 좋죠. 뭐 아, 좋은 기회니까
뽀뽀 씬을 찍었는데?
아니, 약간 약간 저 장면이 너무 순수해 보이고,
뭐.
야야야야.
네.
잠시만요, 저것도 뭡니까?
야, 아니 역시 멋있네요.
언제 또 저렇게 야한 화보를?
이야, 멋있습니다. 아니 하이 웨이스트 아니에요? 요즘 유행하는.
와이드 팬츠, 와이드 팬츠.
야, 와이드 팬츠. 야, 대단하네요.
와이드 팬츠.
너무 야한 거 아닙니까?
네.
아, 예, 저, 예, 저 때 저의 사연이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어떤 사연이요?
제가 정말 찍기 싫어했는데 저 사진을 어머니께서 <laughs> 배경이 이쁘다고 옷, 제가 이제 피팅 모델 같은 걸 어렸을 때 했었는데 이제 옷을 갈아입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이제 아, 배경이 너무 이쁘다고 잠깐 거기 서보라고 해서 찍은 사진입니다.
네, 네, 네. 네. 네.
아,
아.